잠깐만.
이미 왔어 형.
좋아요.
둘이 해.
그렇지.
쫄지마. 둘이 하자 그냥. 텔로 보내버렸어.
좋아요.
천천히 좀 빼면서 형. 그 티키타카 티키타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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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힐, 힐, 힐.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존나 삥 있어 형. 해 해 해 해. 더해
아, 잠깐.
형. 더해 더해 더해. 쫄지마. 더해. 살려줘 형. 정글은 꿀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꿀튜브죠.
이래? 아, 나 안 돼.
유튜브에 박종우 백금 디스코.
그게 뭐야, 씨발. 그거 합성이야, 합성. 아, 하지 마요, 님들 이런 거. 어? 내가 합성 영상 되게 싫어한다 했잖아. 응? 와, 이렐리아 진짜 펀 시게 넘네, 이 친구. 아, 자꾸 딥페이크 영상 그런 거 보내주지 마. 오해하잖아.
초반 좀 살살 하다가 후반 캐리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이 판? 한타 하고 싶은데 초반 너무 한타 못해서.
아이고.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렐리아로 또 미드를 오냐? 건방진 녀석.
트페랑 비슷하지 않나? 형 트페 요즘 어때?
어떤 거? 스페 뭐 쓰기 나름이지 이것도 약간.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어? 그렇지. 아, 좋아요.
좋아. 이게 무빙.
이랬죠.
이게 무빙이지. 무조건 다 피하지. 형 저격당하면 안 빡쳐? 좀 말리잖아. 저격 많으면.
아, 존나 빡치지. 존나 빡치는데 뭐 어떡해.
그건 맞지.
방송 끄고 갈 수도 없고, 그지?
올라가야지.
진짜 나는 진짜 한 2000판이 저격이었어. 2400판 중에. 무슨 소리예요. 그 마이 페이스대로 가면은 항상 캐리하지. 아, 빼야겠다. 불안한데?
미신 왔어 형 위에.
이렇게 또 미드 라인의 덕목 아니겠습니까? 유의 갱 흘려주는 거. 이제 이쪽.
Top 노플 바로 빼주고. 9분. 아, 아트록스 놀랬네.
여기서 이제 미드의 갭이 벌어지는, 아, 깝! 이거. 망했다, 이거.
가능해? 가능해?
내가 봤을 때 망한 것 같아. 여기까지만 하자. 얘 스펠 다 빠졌다, 이러면.
나이스, 피 많이 뺐다.
천천히 하자고, 천천히. 아, 그럴 수 있어요. 키워서 먹는 거잖아요, 님들. 왜 그래?
다마스 on.
다마스가 뭐야?
몰라? 그 차 그 이름 아닌가? 이봐 티코 느낌으로 갈게 형. 형이 A턴 트록해.
오케이, 확인. 아, 그냥 차예요? 왜 안 줘? 아, 뭔가 솔킬 딸 것 같은데, 이제? 좀 무서운데? 좀 빠져야겠다.
아, 6렙 기다렸으면 내가 솔킬 딸 수 있었는데.
에이, 아니야. 나 가줄까? 나 이거 궁각 있는데.
그럼 쌉 가능. 싸운다.
헐은?
헐 없어.
엄마, 이거 리신오거든? 빨리 잡아야 돼.
어, 잡았다. 둘 다 잡았어 이거.
이거 얘도 노플이야.
방어 빠져서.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형 자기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좋아요. 아니, 이게 주고 싶었는데 약간 긴박하잖아, 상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긴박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는데. 아, 저도 주고 싶었어요.
와, 리신 성기동력 같네. 저 미친놈이네 저거.
이렐리아 그냥 손가락 빨다 끝나는 거지. 종패 만나는 순간.
이게 미드지. 아, 좋아.
좋아요. 로아 바로 떴어요. 아, 근데 나 진짜 농담 아니고 너무 행복해, 진짜.
Bottom double kill.
아, 괜찮아. 기대도 안 했어. 원래 사람이 기대를 안 하면은 실망을 안 하거든. <clears throat>
아, top mid에서 carry하면 되지 형, 그지?
그렇지. 어차피 상체 캐리거든.
곧 잘 커봤자야. 무조건 이게.
저거 bottom 애들 저기서 패지 한 200개 죽고 있을 때 그냥 이제 mid 타워 밀고 top 타워 밀고, 어? dive 그냥 빡 가면은 얘네 어떻게 하면서 그냥 다 죽는 거야. farming하면 뭐하냐 결국.
<laughs> Cute해 cute해.
나 무서워. 공격적이야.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갑자기 플레이가. 용 드실래요? 뭉쳐도 될 것 같은데?
아, shield 0.1초인데. 와, shield nerf 이거 존나 크네. 4초.
아, 까비.
와, 씨. 아, 근데 방금 shield 돌아서 무조건 잡았는데, 씨. 아, 이거 shield 돌아서 잡았어. 근데 형, 나 한타용 top 솔로.
아, 오케이.
알아두라고.
믿을게.
알아두라고. 그냥 혼자 얘기하는 거야.
아, 원래 top은 이렇게 뒷심이. 아, 들어와. 빨라마. 미쳤냐? 오케이. 2대1 갱 따버리기.
오, 뭐야.
2대1 그냥 따는 거지. 그리고 bottom 가서 더블 kill.
야, 이게 mid지. 뭐야.
이게 mid지.
형, 이 정도로 하는데 왜 못 올라가? 어이?
그러니까 나 운이 없다니까? 진짜? 운이 없는 사람이야.
아, 그거 인정. 약간 조금 의심했는데 바로 인정할게.
아, 진짜 실력은 뛰어납니다. 제가 여러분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냥 리신 구플 클리어 주면서 따고 그 다음에 bottom 백업까지. Top 과연? 과연? 과연?
키워서 먹지.
오, 좋아. 나이스.
키워서 먹는 스타일이라고.
좋아요. 아, 잘하는데? 이렐리아 어디 갔어? 바로 채굴.
나이스.
너도 쥐조크니?
응? 아, 또 봤지.
요즘 쥐족구 겁나 많다니까 진짜.
캐리가 온.
우와. 어디서 건방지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 이렐리아 미드? 아, 뭐 유행어가 어딨어. 나도 씨발 내 유행어를 모르는 사람이야. 나도 내 유행어를 모르는 사람인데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갈 데가 없네? 아, 이거 뭔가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래 간다.
들어와.
누가 더 점수 높아요?
편하게 들어와.
전수찬하고 너 중에 누가 더 잘해?
아, 형 말해 뭐해 이씨. 으이? 이 형 실수하네. 선 넘네.
아, 진짜 말해 뭐야?
어어.
아, 그 정도야?
벌써 그건 나 정리 끝났다니까 아프리카에서. 점수고 팀게임이고 다 내가 두드려 패줬지.
약간 라이벌 관계구나. 어?
아 진짜 형 라이벌도 아니라니까.
반응이 빠른 거 보니까 딱 알겠네. 어? 아, 둘 다 리븐 장인이에요? 어. 아, 맞아. 원체 그 장인들이 약간 그런 거에 존나 민감해. 어? 막, 아, 내, 아, 잠깐만. 아, 일단 봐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때는,
아우 무조건 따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죽었다. 아,
형 괜찮아, 내가 쏘길 따버렸어.
아, 까비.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한 칸 더 까자.
야, 맞아. 만기최수님도 방송하잖아. 그냥 다 발랐어, 그냥?
아 형 말해 뭐해. 아프리카 팀게임 다 정리 끝났다니까.
아, 그래? 어.
흐아! 와!
<laughs> 아, 기합으로 잡네?
<laughs> 입으로 잡는 편이야 원래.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만났나, 우리?
언제?
아니, 이제 자사. 이거 딸래? 딸래? 얘, 아, 까비.
아, 까비. 타 때려봐. 깨비.
뭐, 빌드는 뭐 말이에요. 나 그냥 열심히 깨먹고 있는데? 왜 그래? 사람 무한하게.
Top 이미 잡았어.
그렇지, 포블. 이렐리아 트페 상성인데 그냥 미드 풀 날리면서 포블 딴다? 미쳤지. Top도 깼네. 이게 top mid 듀오지. 아, 좋아요. 그거 갈 수 있어, 이렐리아.
1, 2 온다고?
아, 이렐리아 못 갔어.
오케이.
아, 바로 버려. 가고 있어, 뭐해. 원래 bottom 가는 거 아니야. 씨발년이 미쳤나? 어? 미쳤어? 아, 뭐야. 추쿨이야. 얘 왜 이래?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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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그렇지!
와, 뭐야. 이미 왔어.
좋아요. 왜 이래, 왜 이래.
형 더해 더해 더해. 이거 뭐야 얘네. 실수하네.
오케이! 좋아요.
실수하네. 뭐해.
나한테 오겠지. 나한테 오겠지. 공기까?
Cute해 cute해.
이럴리야? 이럴리야? 아, 안 되겠다.
쌉 가능.
아, 너무 멀어. 바로 이제리아 CS 다 뺏어 먹고. 야, 니 CS 쩔더라. 아, 존나 맛있다. Top 가서 패지나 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아, mid dive 하고 싶은데.
야, 달다.
너무 cute하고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아이씨! 아, 열받아. 잔나kill nice. 아, 탱시보 나와버렸네 오랜만에.
아, 근데 top 잘한다. 진짜. top은 이렇게 약간 그게 있어야 돼.
느낌.
자신만의 약간 플레이가 뚜렷해야 돼. 박을 때는 박고, 어?
형 우직한 편이야.
솔킬 딸 때는 솔킬 따이고, 그 다음에는 딸 때는 따고, 이래야지.
그지 그지. 이게 top이지. 근본이야 근본.
뚜렷하다, 야. 응. 응.
형 어디가?
나? 나 top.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top 먹을래?
<laughs> 아, 형 뭐가 아니, 나 밑에 bottom 갈 거야. 장난한 거야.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바로 버려. 어. 원래 이런 거 버리는 거야. 원래 제가 전후에 진짜 특출난 사람이긴 한데, 쟤가 아니잖아. 그치?
형 거기 싸우고 싶은데.
바로 버려. 어, 잠깐만.
이미 왔어 형.
도와줘!
둘이 해.
그렇지!
쫄지마. 둘이 하자 그냥. 텔로 보내버렸어.
좋아요.
천천히 좀 빼면서 형. 그 티키타카 티키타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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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해.
좋아요. 레드 카드, 오케이. 오케이, 붙여줄게, 1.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존나 삥 있어 형. 해 해 해 해.
오케이.
더해
아, 잠깐만.
형. 더해 더해 더해. 쫄지마. 더해. 살려줘 형. 나 살려줘 살려줘. 깨비.
오케이.
아, 이거 씨.
아니, 이 정도면 됐어. 아, 잘했어.
이 정도면 만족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느낌 있었어.
아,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지?
아, 내가 듀오 할 때 왜 듀오를 잘 안 하냐면은 막, 빼! 이러면서 존나 게이 마냥, 피지컬 없어가지고 그냥 빼, 빼, 빼!
아,
이러면서 겁나 빼거든?
그지 그지
이렇게 약간 극한으로 째줄 땐 째줘야지. 어?
그지 그지.